산화성 액체로 이루어진 제육류 위험물은 불연성 물질입니다. 대부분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다른 물질의 연소를 돕는 조연성 물질이기도 하죠. 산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보다 무겁고 대부분 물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도 있죠. 실험을 통해 육류 위험물의 성상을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류 위험물은 산화성 액체로 일류 위험물인 산화성 고체와 그 성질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다른 가연성 물질과 만나 분해 시 산소를 방출해 화재를 확대시킬 수 있다는 위험성이 매우 비슷합니다. 이것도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육류 위험물인 과산화수소를 준비했습니다. 과산화수소는 물질명처럼 산소가 과하게 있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산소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산화수소에서 발생하는 산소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 주방세제를 섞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는 촉매로서 요오드화 칼륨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거품이 발생하는 현상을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이 거품 속에 담겨진 기체는 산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꺼져가는 불씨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꺼져가는 불씨가 조연성인 산소를 만나 다시 살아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육류 위험물은 분해 시 다량의 산소를 발생합니다. 곧 화재 확대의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제육류 위험물의 공통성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불연성 물질로서 강산화제이며 조연성 물질인 육류 위험물은 물에 잘 녹고 물과 접촉하면 열을 발생합니다. 부식성 또한 강하며 증기는 유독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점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육류 위험물은 물, 가연물, 염기 및 산화제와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화재 시엔 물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마른 모래나 씨오투 소화약제를 사용하여 화재를 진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분을 흡수하는 흡습성이 강하기 때문에 내산성 용기에 보관하여 위험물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취급 장소 부근에는 샤워나 수도 설비를 갖추어 만일의 경우 피부에 닿으면 점막을 부식시킬 수 있으므로 즉시 세척할 수 있도록 하고, 증기가 매우 유독하므로 취급 시에는 보호구를 착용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